아, 그럼 문제를 안 맞추고 싶으면 그냥 no 이렇게 하면 되나요?
아, 예.
네, 문제 안 맞추면 no 하고 바로 문 열고
아, 예.
문제 맞추면 십만 원인데.
나가시면.
어, 우석 씨 여기는 어디죠?
네, 이곳은 이제 제주대학교 학생회관 삼 층에 위치한 제주 사삼 작은 전시관입니다.
아, 학생회관에 이런 공간도 있었구나.
네, 이 공간 의자들도 책상도 다 저희가 마련한 건데.
저희 지금 학우들한테 홍보하려고 이러는 거잖아요.
아, 홍보! 네, 이 사삼 전시관은 이제 제주대학교 학우분들이 일상, 일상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제주 사삼을 기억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자 이제 제주 사삼 평화재단과 많은 학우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이렇게 멋진 공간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일단 이 공간을 마련하기 위해서 저희를 도와주신 서포터즈 분들이 계신데요. 이번 자기님이 서포터즈를 대표하셔서 저희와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한번 자기님을 불러볼까요?
자기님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위키즈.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기님 일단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카메라 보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제주대학교 언론홍보학과 십칠 학번 전성환이라고 하고요. 지금 제주 사삼 평화재단에서 이제 운영하고 있는 제주 동백 서포터즈 오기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자기님의 프로필을 딱 보니까 대외 활동을 되게 다양하게 하시던데 이런 활동에 이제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되신 계기가 무엇이, 무엇이 있을까요?
네. 음. 음, 일단 대외 활동을 많이 시작하게 된 계기가 제가 스무 살 때부터 제가 꿈꿔왔던 이제 꿈이 있는데 제 꿈이 바로 피디예요. 이제 방송국 피디를 꿈꾸고 있는데 어, 제가 뭔가 제주도에서도 이제 좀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싶었던 그런 것도 있었고 또 대외 활동을 통해서 이제 제주도 내에 있는 다양한 대학생들과 교류하고 싶은 마음, 또 이제 저만의 좀 커리어도 쌓고 다양한 경험하면서 나중에 이제 피디로서 또 이제 다양한 역량을 좀 펼칠 수 있게 좀 그런 식으로 생각해서 그때부터 진짜 좀 다양하게 활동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진짜 한 학기당 많으면 진짜 스무 개 정도의 대외 활동도 한 적도 있고 실제로 지금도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음. 혹시 그 중에서 뭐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것 중에서 스무 개 정도, 한 학기에 스무 개 정도까지도 대외활동 한번 하신 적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대외활동 혹시 있나요?
네. 음, 그 중에서 물론 다 기억에 남고 의미 있는 대외 활동이지만 지금 현재도 제가 하고 있는 대외 활동이라면 대외 활동인데 제주도청에서 현재 제주청년정책조정위원회라고 이제 제주도 내에 있는 이제 청년들이 함께 모여서 이제 청년 정책을 일구어 나가고 또 이제 그 청년 정책을 좀 이제 조정하고 나중에 제주도에 이렇게 보내서 제주도에서 청년 정책을 시행하는 예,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청년정책조정위원회는 말 그대로 이제 지금 청년 원탁회의라는 기구도 있는데요. 청년 원탁회의가 지금 제주 청년들 약 팔십 명 정도가 모여서 뭐 일자리, 뭐 주거, 환경, 복지, 뭐 그런 참여 권리 다양한 이렇게 정책들을 통해서 이제 정책들을 제안하면 그 제안들을 심의하고 의결해서 그게 최종적으로 제주도에 가가지고 청년 정책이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아무래도 대- 제가 이때까지 했던 활동 중에 뭔가 우리가 직접 청년으로서 이제 겪는 또 이제 청년들로서 겪는 문제점들을 정책을 통해서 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이 있으니까 그 방안들을 모색할 수 있는 가장 최고의 방법이 바로 그런 대외 활동에 좀 참여하는 게 아닐까, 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요새 이제 저희 이제 학생들도 제주대학교 학생들도 이제 엄청 청년 정책에 대해서 완전 관심을 많이 갖고 있잖아요.
네, 그쵸.
왜냐면 저도 이제 지금 이제 성환 씨가 하고 있는 활동에 대해서는 처음 들었거든요.
네네네.
그 이런 활동들이 약간 학생들한테 많이 홍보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음,
왜냐면 음, 말씀을 들어보시니까 엄청 좋은 내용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저희 학생들이 많이 모르면은 조금은 좀 뭐라 해야 되지?
맞아요. 음,
그 소리가 더 안 들어갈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문득 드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저희 학생들이 이 영상 보시면은 또 관심 갖고 또 그냥 대외 활동 그게 속하지 않고 있어도 혹시 다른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 방법도 있나요?
가장 이제 대표적인 것은 제주도청에 청년정책 담당과가 있어요. 그래서 제주도청에 이제 검색을 해서 바로 문의를 한 다음에 이러한 청년정책을 원한다 하면 이제 청년정책 담당관님이랑 일 대일로 연결이 돼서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저와 같은 청년위원들이랑 같이 소통하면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방안도 있습니다. 네.
위키즈. 동백 서포- 서포터즈도 한번 간단하게 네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혹시?
음, 네네. 지금 동백 서포터즈 같은 경우는 올해로 오 기째를 이렇게 맞이하고 있는데요. 어, 말 그대로 제주 사삼 평화재단에서 이제 대학생들을 이제 통해서 이제 뭔가 어, 서포터즈를 통해서 이제 뭔가 제주 사삼을 알리고, 또 이제 지금은 기획부와 홍보팀으로 또 나뉘어져 있어요.
음.
제주 사삼에 대한 이제 우리가 부스 운영이라던가 아니면 제주 사삼을 알리기 위해서 사실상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청년 정책에 대해도 우리 청년들이 아무래도 바쁘게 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부족한 점도 있는데, 우리가 이제 역사를 또 이제 기억해야 되잖아요.
음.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제주 사삼은 이제 대한민국의 역사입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의 역사입니다.
예, 이런 진짜 문구도 있는데, 사실상 지금 청년들도 마찬가지고 이제 청소년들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그러한 제주 사삼에 대해서 올바른 이해와 또 이제 올바른 홍보, 또 올바른 안내를 위해서 제주 사삼의 역사를 계승하고 전승하자는 의미에서 그런 지금 대학생들이 의미 있는 활동들을 하고 있고요. 현재는 지금 열다섯 명 정도의 이제 제주대학교 학생들이 함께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앞으로도 지금 오 기를 맞이했으니까 이제 육 기, 칠 기, 팔 기 이렇게 이어나갈 예정이니까요. 지금 영상을 보신다면 꼭 제주 사삼 동백 서포터즈에도 이제 많은 관심 바랍니다.
저도 이제 작년에도 작년에 제가 이제 동백 서포트 서포터즈에 대해서 알게 됐거든요. 근데 엄청 의미 있는 활동들을 엄청 많이 같이 하고 계셔가지고 저희도 이제 총학생회에서도 이제 사삼 관련 활동을 할 때 항상
음, 음,
음.
앞장서서 해주시는 이제 분들이 동백 서포터즈이기 때문에 이제 학생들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은 제주 사삼을 더 널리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학생분들도. 네.
네.
사삼 작은 기념관이 이제 학우들한테 어떤 공간으로 기억이 되셨으면 좋을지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
음, 저는 이 공간이 어, 이제 뭐랄까 한마디로 말하면 뭔가 평화와 치유라는 단어가 좀 생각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사실 제주 사삼이라는 사건을 어, 지금 세대는 겪지는 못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사삼 유족자들이라던가 뭐 희생자분들을 만나서 지금 어, 자서전을 써드리려는 그런 활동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들의 어, 역사적인 이야기들과 또 이제 그런 아픈 기억들을 우리 제주 청년들, 엠지세대라고 불리는 청년들이 이제 그러한 기록들을 남기고 또 이제 후대에 계속 전달하는 거에 대해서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예, 이러한 공간들도 앞으로 많이 활성화돼서 제주 사삼의 역사를 조금 제주대학교 학생들만큼은 좀 이제 이해하고 또 이제 같이 화합과 공존의 장이 됐으면 그런 하는 바람입니다.
혹시 이제 뭐 지금까지 이제 동백 서포트즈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말씀해 주시고 그 전에는 청년정책조정위원회 이것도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성환 자기님이 생각하시는 이제 대외 활동의 가장 큰 장점은 혹시 무엇인가요?
네. 네. 음,
이제 여러 가지 많은 대외 활동을 해봤으니까 그 중에서도 이제 공통적으로 가지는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음, 네. 일단은 학생들 같은 경우가 저는 좀 아쉬웠던 게 이제 코로나십구 때문에 지금 대외 활동이 제한되는 게 되게 많, 많아요. 예, 아무래도 작년, 재작년 코로나십구 때문에 뭔가 코로나 블루라는 우울감도 겪고 또 이제 대외 활동이 많이 제한돼서 이제 비대면 대외 활동이 되게 많아졌는데 사실상 이천이십이 년도부터는 대외 활동을 정말 많이 했으면 좀 권장하는 게 무엇이냐면 일단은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대외 활동하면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요. 뭐 우리가 사실 뭐 군대에서도 마찬가지로 좀 다양한 사람들 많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진짜 대외 활동에서도 이제 정말 어느 분야에 특출난 사람도 있을 거고 또 이제 나, 내가 이러한 생각을 갖고 있으면 어, 다른 사람들은 이러한 생각을 갖고 있네 하면서 저 스스로도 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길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사실상 저는 대외 활동이 제주도 내에 많이 없다고 생각하는 편견이 있는 대학생들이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사실상 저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주도에서 대외 활동을 한 스무 개?
음,
진짜 많으면 스물다섯 개 뭐 이렇게 진행한 적도 있어요, 한 번에. 그만큼 찾으면 되게 많거든요. 네, 그런 것들을 좀 하나하나 찾아나가면서 자신에게 맞는 대외 활동은 무엇인가를 좀 찾아나가면서 어, 대외 활동을 한 번씩 대학생의, 대학생활의 꽃이라고도 하잖아요.
음, 맞죠.
네, 그래서 그 대외 활동을 꼭 한 번쯤은 진짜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제 제가 얘기를 듣다 보니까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생겼는데 이렇게 많은 대외 활동을 하면은 약간 좀 개인적인 시간이 부족하거나 약간 조금 힘든 점은 없는지.
네네. 네. 음. 아.
네.
일단 사실 제가 아까 뭐 대외 활동 장점 말하고 뭐 청년 정책에 대해서 다양하게 말했지만 확실히 우리가 청년들이 생각하는 좀 번아웃이라고 하잖아요.
음,
저도 사실 청년이다 보고 이제 또 이제 놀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으니까 번아웃이 최근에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음,
이제 우리가 번아웃이라고 하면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고 진짜 했던 것들 다 내려놓고 싶고 약간 그런 감정들을 흔히 말하는 건데, 사실 그렇게 많은 활동들을 하게 되면 친구들과 뭐 이제 뭐 놀 수 있는 시간들 아니면 뭐 개인적으로 이제 좀 힐링이 필요한 시간들이 많이 부족해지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음,
사실 저도 이제 잠을 최소한 새벽 두 시에서 좀 네 시 사이에 자는 편이고, 항상 일어나는 시간은 또 최근에 또 이제 한번 운동을 해볼까 해가지고 일곱 시 정도에는 그래도 일어나서 또 아침에 달리고 있는데, 사실상 그렇게 살면 몸이 많이 피곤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계속 먹고 있는 게 또 이제 비타민부터 해가지고 뭐 이제 다양한 이제 종합 영양제들을 먹고 있는데, 사실상 그래도 우리가 좀 청춘이라고 하잖아요.
음, 음,
또 이제 이번 주제가 또 청춘으로 알고 있는데, 청춘이기에 할 수 있는 그런 이십 대만의 그런 활동이지 않을까 생각해서 지금은 이제 육체적으로 몸이 필요하더라도 또 이제 미래의 내 나의 모습을 위해서 좀 열심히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맞, 음.
예, 그래서
성환 자기님 보니까 저희도 뭔가 더 노력해야겠다는 생각이 그런 생각이 좀 문득 드네요.
아, 예. 이미 열심히
네. 위퀴즈. 혹시 뭐 이제 저희가 그러면은 퀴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네, 퀴즈를 하기 전에 제가 꼭 해야 되는 게 있어요. 모션을 해야 돼요. 제가 모션 이렇게 같이 하는 게 한번 연습하자면 이렇게 해서 어, 위 퀴즈 이렇게 해서 제가 위 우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위 저희가 위라서
아, 아,
위 퀴즈 하면은 성환 씨가 yes 이렇게 해서
아, 저는 이거 안 하고 그냥 yes
아 이거 같이
같이 하고
같이 하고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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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알겠습니다.
이거 실패하면은 퀴즈 없는 거예요.
네.
네, 실패하면 퀴즈 없어요.
아, 아, 그럼 문제를 안 맞추고 싶으면 그냥 no 이렇게 하면 되나요?
아 예.
네, 문제 안 맞히면 no 한번 바로 문 열고
아, 예.
문제 맞추면 십만 원인데
나가시면
예, 알겠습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한번 그럼
<laughs>
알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네네.
위 퀴즈.
이, yes. 예, 예, 예.
아 좋습니다.
아, 해보겠습니다. 아, 어려워.
그러면은 퀴즈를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쉬운 거.
<laughs> 자, 서포터즈는 지지자 또는 후원자를 의미하는 단어이며 이들의 발전이나 우승과 같은 목적을 달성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단체 또는 그런 사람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의 축구 대표팀 공식 서포터즈의 명칭은 무엇일까요? 주관식입니다.
주관식이에요?
네.
어, 아, 근데 제가 사삼 동백 서포터즈인데 갑자기 축구.
아, 서포터즈의
서포터즈이기 때문에 <laughs> 서포터즈의 중심을 둬가지고 <laughs>
아, 사삼은 너무 잘하실 것 같아서 저희가 문제 배제했고요.
아, 그 시, 아, 아, 십만 원이 역시 쉽지 않네요.
서포터즈에 중점을 맞춰서. 네.
네.
아, 혹시 그 좀 글자 수 좀 가능할까요?
글자 수는
아, 안 돼요.
아, 안 된다고 합니다.
아,
어떻게 보면 길고 어떻게 보면 짧습니다. 어떻게 보면 길고 어떻게 보면 짧습니다.
네, 길지도 짧지도 않은 약간.
음, 대한민국 축구
<laughs>
저희가 시간을 십 초 주겠습니다.
십 초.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어? 어, 저 갑자기 생각났어요. 오케이.
이거 바로, 바로 할까요?
그러면 저희가 정답 외치면 바로 말씀드리죠.
네.
그럼 주혁 씨가 한번 정답을.
어, 성환 씨가 생각하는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의 공식 서포터즈의 정식 명칭은
붉은 악마.
바꿀 기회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바꿀게요.
제가 딱 한 번 드리겠습니다.
네, 딱 한 번.
이 대답에 대해서 바꿀 수 있는 기회.
잠깐만요.
안 바꾸셔도 되고 바꿔주셔도 됩니다. 그럼 이제 다시 저희가 정답 물어봤을 때 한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기억이 이천이 년 월드컵이었던 것 같아가지고 아마 그때 붉은 악마에서 쭉 이어지지 않았을까 생각하는데
그러면 그러면 그렇다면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의 공식 서포터즈 명칭은 무엇일까요?
붉은 악마로 하겠습니다.
붉은 악마 정답입니다.
오! 진짜요?
붉은 악마.
와, 진짜요?
붉은 악마 정답입니다.
붉은 악마는 이게 학생들도 이제 모를 수도 있지만 붉은 악마라는 말이 엄청 귀에 있잖아요.
와. 네. 네.
이게 저희 나라 이제 우리나라 우리나라 축구대표팀의 공식 서포터즈 이름이 명칭입니다.
와. 아, 진짜로요? 와. 저희가 소름, 와, 소름 돋았어요, 지금.
감사합니다.
네.
이제 성환 씨가 이제 오늘 이렇게 참여 이렇게 해주셨는데 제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계속 생각이 드는 이제 성환 씨가 말씀을 성환 씨의 말씀을 들으면서 생각이 드는 게 학생분들이 조금 더 이제 대외 활동에 관심을 갖고 그 대외 활동에 어려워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문득 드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얘기를 나누면서 엄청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 왜냐하면 저도 학생분들이 많은 활동을 했으면 좋겠고 좀 학교에도 많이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고 이런 생각들을 계속 가지고 있었는데 이 영상을 통해서 본 학우들은 엄청 좀 가깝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저도 만약에 이제 내 올해 임기가 끝나게 되면은 이제 이런 대외 활동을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저도 그런 생각이 들은, 들은 만큼 이제 성환 씨가 만약에 이제 대외 활동을 시작하는 시작하고 싶은 학생들이 있으면, 학우들이 있으면 그분들에게 용기의 한마디.
네. 음. 음. 아, 한마디.
아,
네, 한마디라고 하니까 저는 영어로 이제 Just do it을 말하겠습니다.
아,
예, 발음이 구수하긴 했는데 <laughs> Just do it 하면 이제 번역하면 이제 그냥 해라예요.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진짜 살면서 많이 고민하고 이제 걱정하고 할 수 있을까? 나, 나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이제 Just do it 나이키 이제 유명한, 아, 나이키 말해도 되나요?
아, 괜찮습니다.
아, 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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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유명 이제 상, 상표의 이제 하나의 슬로건이기도 하니까 정말 제주도에서도 할 수 있다는 것을 이제 제주대학교 신입생 여러분들이 꼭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괜찮, 괜찮, 어, 네, 괜찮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제주대학교 화이팅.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위키즈하고 끝낼까요?
아, 좋습니다.
위키즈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위키즈!